Good morning 여러분. 오늘도 아침에 명상이랑 저널했고 아침에 산책 갈지 요가 할지 생각하다가 그냥 요가 했어요. 오늘도 바이런 선생님이랑 요가 했고 그리고 바로 씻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또 금요일 날은 제가 쉬는 날이니까 쉬는 날이라기보다는 컨텐츠 일하는 날이라고 해야 되겠다. 어, 오늘은 사실 뭐 할지 잘 모르겠어. 근데 집에서 편집하고 싶진 않거든요. 카페를 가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다시 데일리 스토익을 읽기 시작했으니까 데일리 스토익 읽으면서 어제 샀던 요 크로아상 빵 먹으면서 어, 아침 먹으면서 데일리 스토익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해서 나가서 편집할까 해요. 오늘 며칠이야? 이십삼 일?
This is me wanting to be better, wanting to be something I'm not. Guess it is a bitter pill to swallow.
이 엠마 챔벌린도 제가 안지 몇 년 됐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재밌어서 좀 통찰력 있다고 해야 되나? 되게 어린 친구거든요. 이십 대 초반인가 그럴 거예요. 항상 이 친구 영상을 보거나 팟캐스트를 들으면 이렇게 어린 사람이 저런 생각을 하지? 이런 생각이 가끔 든단 말이에요. 저런 생각을 하고 어떻게 저런 통찰력이 있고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저번에 제가 구독자분을 만났는데 그 구독자분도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 있었거든요. 자신보다 어린 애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고 지내냐? 엄마가 어떻게 키웠으며? <laughs> 나 같은 딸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나이 차이가 별로 막 많이 나진 않지만 그 칭찬으로 하셨는데 그래서 되게 감사했는데 저도 이제 이런 친구들한테서 그런 걸 느끼는 거죠. 이십 대 초반, 이십 대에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고 살지? 약간 이런 느낌. 뭐든 어쨌든 일단 경험이 중요한 것 같고 내가 어떤 경험을 하고 사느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고 어떤 사람들한테 둘러싸여 있느냐도 진짜 중요한 것 같고 탐구해가고 느끼고 이런 노력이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냥 얻어지는 건 아니니까, 그쵸? 내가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나 자신에 대해서 계속 알아가려고 하고 이런 경험에서 뭘 배울 수 있으며 그걸로 어떻게 또 적응해서 살아갈 수 있고 이런 것에 대한 그런 생각이 자꾸 깨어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제 진짜 딸 키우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아닌가? <laughs> 몰라. 뭐 계속 가정이겠지만 하나의. 여기 카페 가보려고. 콘웨이 카페. 원래 파오리를 좋아하는데 좀 노트북 하기에는 좀 좁아가지고 죄송하더라고요. 파오리가 바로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있어요, 파오리. 콘웨이 카페. 어, 쉬는 날은 아니겠 놀래라. 여기 할게요.
All I used to live in this I've been telling you and writing how I feel. I Die, I cannot feel a single thing.
얼그레이 바운드. 맛있겠다. 치어값도 맛있습니다.
Baby, I've got nothing to lose. You can meet me at the park, buried under the moon. I'm nothing but a shell, I will leave you soon. If I don't love myself, what makes you think that I love you? The worst thing you can do is pick apart your mind. You get a shit ton of confessions and a lot of wasted time.
밥 먹고 왔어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바지락 순두부. 또 오후 산책을 나왔습니다. 오후 산책이라기보다는 저녁 산책이에요. 요즘에 해가 늦게 지더라고. 아, 너무 예쁘다. 여러분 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러브버그 있잖아요. 완전 대거 출몰한다고 하더라고요. 나 그래서 쟤네들이 왜 이렇게 두 명, 두 마리서 다 붙어있나 했더니 난 처음에 모기가 짝짓기 한 줄 알았어. 진짜 러브버그 많이 보이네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요가하고 오늘 또 책은 못 읽었다. 카페 가서 편집 하루 종일 하고 밥 먹고 뭐 이런 게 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날도 그냥 어쨌든 찍어서 올리려고 해요. 보기에 재밌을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올리기로 했으니까 이대로 올릴게요. 미리 <laughs> 사과를 드려요. 별 내용이 없는 것 같아서. 근데 처음에 제가 세웠던 의도가 일단 뭐든 간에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로 한 거니까. 그쵸? 오늘 아침에 산책을 올까 저녁에 산책을 올까 하다가 오늘 아침에 요가를 하고 카페에 갔다가 저녁에 왔거든요. 가끔 이렇게 또 일상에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또 맨날 아침에 이렇게 오면은 너무 또 똑같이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저녁에 오니까 너무 시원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도서관에 한번 들려볼까 하는데 흥미가 당기는 책이 있으면은 빌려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편집을 하루 종일 한다고 책을 많이 못 읽었어요. 오늘은 이제 집 가서 책 좀 읽고 피부가 안 돌아오는 것 같아. 그래서 마스크팩 좀 하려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이 view가 너무 좋더라. 초록초록하고 여기 진짜 초록초록하죠. 미쳤죠. 흘렸어요. <laughs>
Why do I feel
뒤에 빨래 말려놔가지고.
my skin? Sometimes the world seems to shrink right in.
엉망이네. 들켰네, 엉망인 거.
And I am bare and naked to all I've known. But they say that's the way life goes.
저번에 델픽에서 받은 이 차 만들려고요. 발리보다에서 샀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요. 좀 많이 흘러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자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좀 productive한 하루 보내서 너무 좋아. 밤에 이렇게 행복한 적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냥 그 분위기, 여름 카페 분위기, 내가 진짜 좋아하는 파운드 케이크, 그리고 커피 같이 먹어서 너무 좋았고, 아, 가는 길에 아는 오빠 만나서 진짜 신기했어요. 딱 길에서 마주쳐가지고 <laughs> 그 신당 쪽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덥지 않고 저녁 산책도 너무 좋았고, 내일 개인 레슨이 하나 잡혀가지고 내일 아침 일찍 나갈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너무 피곤해지기 전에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피곤하진 않는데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자야겠어. 내일 영상에서 봬요. Good night.